실제가 되십니까? 이 땅에는 시련이, 시험과 유혹이 항상 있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지 않으면 이 땅에서의 예수님이 사신 것 같이 고난에 참여하고 죽기까지 하는 삶, 예수님 본받는 삶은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부활을 경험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지시하는 그대로 산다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참된 은혜를 누리지 못합니다. 가짜입니다. 믿음의 행위가 안 나옵니다. 시련 앞에 벌벌 떨고 화딱지가 나고 자기중심. 그러면 교회는 되겠습니까? 교회는 망가집니다. 지체들은 아픕니다. 교회는 고통입니다. 범죄함은 지체들을 가장 아프게 하는 거고, 예수님과 관계가 깨진 그 범죄하는 중에 지체들의 고통은 큰 겁니다. 그런데 그 범죄함을 인정하지 않고 넘어가려고 그러면 내 병을 인정하지 않고 넘어가려고 지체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 귀신보다도 더 순종하지 않으려고 악질인 거지. 하나님의 영이 우리 교회에 완전히 사로잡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그 생명과 그 십자가가 여러분을 휘어잡습니다. 도망가지 마시고 휘어잡히길 바랍니다. 휘어잡히는 것이 이런 겁니다. 교회의 사랑에 휘어잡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 맡기실 바랍니다. 주함교회 교인들은 주함교회, 여러분 각자의 영상을 통해서 있는 여러분의 교회 예수님께 맡기고 교회에 맡기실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참된 은혜를 사는 바로 성령의 삶인 겁니다. 오늘은 진리의 스승은 오직 성령. 제가 여러분에게 수, 뭐, 수차례 계속해서 말씀, 임석현 형제가 여러분에게 가르치고 전달해 주는 것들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성경을 통해서 꼭 짚고 보시라. 그리고 여러분의 스승인 성령님께 꼭 물어보고 임석현이가 진짜 말을 하는지 가짜 말을 하는지 속이는 말을 하는지 세상에 속한 말을 하는지 마귀에 속한 말을 자기 욕심에 속한 말을 하는지 구분하시라는 그런 구분을 하지 않고 나에게 거슬리고 부담이 되고 내 편 안 들어주면은 받아들이지 않아요. 왜? 부활을 경험하지 못한, 예수를 경험하지 못하는데 들리겠습니까? 귀신도 모르는 건 하나님을 아는데, 귀신도 모르는 그 부활을 아는데, 귀신도 안 믿는 그 부활을 아는데, 귀신도 심판을 안 믿는 그 부활, 그 심판을 아는데 왜 거절하시냐 말이에요. 맹목적으로 따르지 마시 바랍니다. 그는 저주가 되는 거예요. 안 입어놓고자 하는 성령이 우리를 거듭나게 해서 교회를 하시고 이루시고 예수님을 머리로 하여 주인으로 해서 내 주인, 내 머리 예수님, 성령이 하나가 되신 분 교회입니다. 성령이 하나로 묶어져 있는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엉망진창이지만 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온 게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시 바랍니다. 내가 뭔 교회를 위해서 뭔가 하니까 이게 교만이고, 그것을 하나님 아는 지식을 가로막는 아주 교만함이고, 자기의 인생 철학이고, 세상의 상식들이에요. 가짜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그 거짓말에 자기를 속이고 마귀에 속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죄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범죄함을 인정하지 않고 가자. 구원이 오직 성령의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버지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께 있습니다. 그런데 왜 갖다가 붙이십니까? 이 땅의 삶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십자가의 삶입니다. 오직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성령께, 하나님 아버지께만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왜 갖다가 자기 걸 붙다 붙이냔 말이에요. 왜? 왜 다른 사람이 칭찬을 하면 좋아하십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이 칭찬한 그 영적인 상태를 물어보라고 그랬습니다. 그 칭찬하는 사람이 정말로 예수만 성결하고 거룩한 예수만, 예수만 되는 사람인가? 아니면은 뭐 특별할 것도 없어요. 다 칭찬해주고, 불신자도 칭찬하면 좋고 뭘 다 좋아 그냥 다 받아들여. 나는 유하고 온유한 사람, 온화한 사람 다 받아줘 그냥. 이유는 내가 영적인 분별력이 없다는 것이. 자신 영적인 분별력이 없으니까 곧 세상의 안테나에 꽂혀서 마귀의 짓에 속아 넘어간다는 것이. 넘어가. 누가 나를 칭찬, 누가 나를 칭찬합니다. 그러나 이 마음에 하나님의 영은 나를 살리신 그 영은, 살아난 내 영은 성령과 하나 되어서 분별하세요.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나는 예수님 것이니까. 나는 성령 것이고, 나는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성전이, 여기가 이 몸이 교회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만 통치하고 하나님만 전부가 되는 거기 때문에, 또한 내 감정 나를 상하게 하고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약합니다. 하지만 넘어가질 않습니다. 또 부르짖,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범죄할 때가 연약했습니다. 하루 종일 성령이 나를 짓눌려서라도 내 뼈를 다 어스러뜨리서라도 나는 범죄함을 고백하지 않고서는 아버지와 화해할 수 없습니다. 나를 아버지와 화해하지 않고서는 이 땅에 산 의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늘나라를 살 수 없으나이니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짓눌려서 성령이 죄를 알려주시고 이 죄들의 범죄함을 알려서 고백하게, 그래야 부활을 경험하게 되고, 그래야 예수만 전부가 되고, 예수만 알기로 하는 그 삶이 진짜가 되고 실천하게 되는 것. 누가 실천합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누가 실천하십니까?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께서. 누가 실천하십니까? 성령께서. 그래서 그 열매는 누구 것입니까? 아버지 것이요 예수의 것, 성령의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니라. 내 것은 먼지도 없습니다. 일도 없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참된 은혜이고 성령의 삶.
오직 진리의 스승은 오직 성령밖에 없음을 알게 되는 겁니다. 네. 지난주에도 했던 내용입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세계를 분명히 보셨죠? 네, 보이시죠? 성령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보이지 못합니다. 예수를 보지 못합니다. 자, 마귀를 보지 못, 어둠을 보지 못합니다. 세상을 보이지 않습니다. 왜? 세상에 속한 사람은 세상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만 세상을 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하나님께 속했다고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진짜 봐야 되는 거예요. 지옥이 보이십니까? 천국이 보이십니까? 천국이 천국을 살고 있습니까? 그러면 지옥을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생명을 살고 있습니까? 죽음을 살고 있다는 것이, 살았던 것이 무엇인지 분명할 겁니다. 그니 죽은 자가 보여야 되는 건, 보이는 것은 내가 산 자임이 보이는 겁니다. 죽은 자가 보이지 않는 것은 머리로만 있는 거예요. 죽었어. 아이고 살려야 돼. 복음을 전해야 돼. 귀신이 가장 박수를 칠 일이고 마귀가 박수 칠 일입니다. 어? 그렇게만 해. 잘하고 있는 거야. 내가 산 자인지도 모르는데, 내가 정말 죽었다가 살아난 것이 무엇인데 죽음이 뭔지도 모르고 있으니 생명이 뭔지, 범죄함이 뭔지를 모르니, 죄가 뭔지를 모르니, 죄의 결과들이 뭔지 모르니, 내가 산 자로 사는 게 뭔지 모르니. 그래 도덕과 윤리를 조금 친절하고 착하고 내가 많이 봐주고 있어요. 봐주고 있다는 생각을 한 사람은 그 사람은 영적인 삶이 아닌 거예요. 성령의 삶이 자기의 윤리 도덕의 삶이고요. 우리는 남도 남을 봐주는 게 아니에요. 용납해 주는 거, 봐주는 게 아니라 봐주는 거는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봐주는 거는 언제가 진짜 한번 봐보려고 하는 거예요. 눈탱이 봐버리려고 기다리고 있는 것이 봐주는 거예요. 용납은 나를 용납하고 있는 같이, 용납받는 같이 용납해주는. 죽은 자를 보는 것은 내가 죽었던 같이 죽은 자를 봐야 되는, 죽었던 같이 죽은 자를 봐야 하는 것은 산 자가 무엇인지 예수만 알아야지 죽은 자가 보이는 거예요. 진짜로. 그러면 살리고 싶잖아요. 꼭 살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뭐요? 네가 살아나든지 마든지. 아이고 하나님 살려주면 좋겠는데 살려주십시오. 근데요, 난 잘 모르겠어요. 아이고 내 인생의 걸림돌이에요. 아이고 세상에서 이 정도만 잘하면 잘한 것이죠. 아이고 나한테 잘해주면 잘하고요. 좋아요. 아이고 눈물 나고 감격 나요. 다 뻥, 뻥이에요. 뻥. 거짓말이라니까요. 거짓, 거짓말. 거짓말에 속고 있는 거. 지기 뭐 좀 하면은 아이고 잘 돼. 산자의, 산자의 삶을 살지 않으면 죽은 자는 보이지. 내가 죽음이 뭔지를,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린, 그 나무에 달린 그 모습을 거기에서 죽음이 뭔지를 알게 됩니다. 저주가 뭔지, 죄가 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부활이 왔을 때 영원한 생명, 생명이 새 피조물, 새 사람이 산자가 뭔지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자, 여러분 인생이 예수님과 완전히 바뀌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부활이 실제가 됐습니까? 부활을 경험하지 않아요. 부활의 경험도 나는 예수만, 예수만이 돼야지 부활 경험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야지만이 성령이 인도하는 바에 가지고 예수, 성령이 가르쳐 준 대로 해야지 예수만 되는 거예요. 예수만 알기 위해서는 뭐 성령이 가르쳐주는 그대로만 하는 것이 예수를 아는 거예요. 내가 알고 이해하고 있는 거는 예수가 아니에요. 껍데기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얼마나 합니까? 껍데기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얼마나 껍데기입니다. 부부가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얼마나 껍데기입니다. 살아도 모르겠어. 그런데 뭘 안다고 그래요? 근데 뭘 예수를 안다고 그럽니까? 뭐 교회를 안다고 그래요? 내가 이렇게만 하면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거짓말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 천국과 지옥이 보이십니까? 죽음과 생명이 보이십니까? 그 생명 진짜 산자 새 피조물 새 사람을 사십니까? 그거 실제로 예수만 알고 부활을 경험하고 예수님에 참여해봐야지만이 아는 겁니다. 외에는 모르는 겁니다. 그걸 누가 가르쳐? 성령이. 여러분 완전히 바뀌셨습니까? 새 사람이 되셨습니까? 새 사람은 성령이 인도한 기억하십니까? 칠판에다는 작게 했어요. 완전한 것. 완전히 죽은 자, 완전히 산 자인 거예요. 교리가 아니에요. 이 교리가 아니라고요. 실제라고요. 정보에 머물지 마시고 예수에 대해서가 아니라 이것도 분명하지만 예수를 예수를 알아야 이게 분명한 거예요. 예수를 알지 못하면 예수로부터 성령으로부터 이걸 알지 않으면 이거는 정보에 머물 뿐입니다. 꼭꼭 골로새서를 하면서 여러분 잊지 마시고 오른쪽에 새 사람의 삶 꼭 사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사람, 인생의 목적이 오직 예수, 인생 목표 부활과 십자가 된 사람, 예수가 사신 것과 동일하게 살게 된 사람, 하늘의 신분이 있는 사람, 하늘의 양식을 먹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양식을 먹는 사람, 하나님과의 온전한 사랑의 관계 질서가 회복된 사람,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 사람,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삼 절을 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이루는 것이다. 예수님의 양식이 뭐예요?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아버지의 일을 이루는 것. 우리의 양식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 아버지의, 아버지가 뜻을 행하는 대로 하고 아버지를 일을 이루는 겁니다. 예수님과 똑같은 거예요. 내 뜻을 내 이 땅에서 추구하는 것들을 이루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 이유는 영생, 인생 문제입니다. 예수와 동일한 삶, 신분, 가치관, 말, 행동이 같아요. 바로 예수의 양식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아버지를 이루는 것, 이것이 예수를 믿는 이유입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예수께 직접 배우는 사람, 성령과 예수님께만 집중하고 몰두하는 사람, 인격적인 사귐을 가지는 사람, 온전한 관계와 질서가 회복된 사람. 요한복음 십육 장을 같이 읽어봅시다. 이제 성경 본문을 읽으니 설교가 언제 끝날까? 네, 끝날 생각을 기다리지 마시고 성령이 나를, 성령이 우리 교회를 영상을 통해 보는 여러분과 여러분 교회를 보시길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이 말한 것은 너희를 넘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회당에서 내쫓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를 죽이는 사람마다 자기네가 하는 그러한 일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올 것이다.
그들은 아버지도 나도 알지도 못하므로 그런 일들을 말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하여 두는 것은 그들이 그러한 일들을 행하는 때가 올 때 너희로 하여금 내가 너희에게 말한 사실을 다시 생각나게 하려는 것이다. 또 내가 이 말을 처음에 하지 않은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는 지금 나를 보내신 분에게로 간다. 그런데 너희 가운데서 아무도 나더러 어디로 가느냐고 묻는 사람이 없고 도리어 내가 한 말 때문에 너희 마음에는 슬픔이 가득 찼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가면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그가 오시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세상의 잘못을 깨우칠 것이다. 죄에 대하여 깨우친다고 하면 세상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요, 의에 대해 깨우친다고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고 너희가 나를 더 이상 못 볼 것이기 때문이요, 심판에 대하여 깨우친다고 하면 이 세상의 통치자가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아직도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지금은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인도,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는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듣는 것만 일러주실 것이다. 앞으로 올 일들을 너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또 그는 나를 영광되게 할 것이다. 그가 나의 것을 받아서 너에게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가지신 것은 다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성령이 나의 것을 받아서 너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말한 것이다. 명절 가장 중요한 날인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 일어서서 큰 목소리로 말씀하셨다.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이 말한 바와 같이 그의 배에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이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받게 될 성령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다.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사람들에게 오시지 않았다. 목마른 자 다 와라. 값없이 이 값비싼 걸 주겠다. 목마른 사람들아 다 와라. 이사야서 오십이 장에다 성령의 뱃속에 성령에 흐르게 하겠다. 우리가 요엘서에서 약속된 성령이 오시는 것을 알게 하였어요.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으로 말하자면 그가 기름 부어주신 것이 여러분 손에 머물러 있으니 여러분 아무에게도, 아무에게서도 가르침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가 기름 부어주신 것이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은 참이요 거짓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 가르침대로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지난 주에도 베드로 마태복음 십육 장을 통해서 베드로가 선생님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잘했다. 이것은 네가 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줬기 때문에 아는 거야. 하지만 나는 대제사장들 장로들에게 사로잡혀가지고 죽었다 사흘 만에 부활해야 된다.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무슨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이 단칼에 잘라버렸습니다. 사탄아 물러가거라. 내 뒤로 물러가거라. 너는 아버지를 가로막는 자다. 베드로는 자식도 버리고 직업도 버리고 주를 따르겠습니다. 온 사람. 그런데 예수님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에게 잡혀가지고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한다는 사실을 이들은 앞에서 보는 예수를 모릅니다. 지금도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잡힐 날 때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모릅니다. 복음서에서는 세 번이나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에 나는 이제 가야 된다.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왜 가세요? 질문한 사람이 없다. 우리는 눈앞에 있으면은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부는 남편은 아내를 아는 것처럼, 아내는 남편을 아는 것처럼, 부모는 자식을 아는 것처럼, 자식은 부모를 아는 것처럼 뻐기고 우기고 짓누르고 폄하하고 자기한테 잘해주기만 바라고 자기가 원하는 것만 해주길 바라고, 알긴 뭘 알아요. 그렇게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체는 엄청 합니다. 지금 제자들이 마찬가지. 예수님이 이제 나 가야 돼요. 나 죽어야 돼. 그리고 살아나야 돼. 떠나가는 것이 위기다. 사람들이 왜 죽어서 하늘로 올라갔어? 이 땅에 이천 년 동안 지금까지 살았으면 다 믿을 것을 텐데. 이게 사람들의 옳은 방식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사람들의 의라고 생각한다면 정직이라고, 공의라고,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정의라고. 그러나 하나님의 정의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가 내 죄 때문에 죽으시고 무덤에 사흘 만에 부활해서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옳으심이십니다. 에? 이걸 이해할 수 있냔 말이에요. 없어요. 자, 예수님이 너희들한테 할 말이 많지만은 내가 지금 앞에 있는 내가 지금 누군지도 모르잖아. 이름은 한 알지 그냥 내가 누구인지. 그래서 붙여놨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생님은 다윗의 자손이라고. 약속대로 오신 분이라고. 저요 부활 다 믿어요. 마지막 날에 다 살 것이란 거 믿으냐니까요. 그렇지만은 예수님이 지금 당장 내 앞에서 죽고 부활한다는 것은 믿기 싫어요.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당신을 따라하는데 사라져버리면 어떡하라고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시냔 말이죠. 내가 인생을 다 걸고 당신을 따라왔는데 사라진다면은 나는 쫓던 개가 되지 않겠어요? 소망하지 않겠냔 말이에요. 어떡하라고? 뭘 먹고 살라고? 뭘 먹고 살라고요? 내가 아내랑 자식을 어떻게 키우라고요? 아무것도 모르. 그러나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버지의 뜻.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아버지는 예수님께 다 맡겨버렸습니다. 또 예수님도 아버지께 다 맡겨버렸습니다. 그 사랑에 휘어잡혀버린 거죠. 자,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전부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이게 옳은 것이다. 자, 세상에서는 의가 없다. 공의와 정의가 없다. 뭐 정의란 책이 나왔습니다. 아주 날려 베스트셀러였습니다. 읽어, 저도 사서 읽어봤습니다.
눈물이 나요. 정의를 찾고 찾아도 결국은 정의가 없습니다. 사회적 합의, 법은 철학이죠. 오늘은 정의였다가 내일은 안정의. 오늘까지 안정의했다가 내일부터 정의. 이 땅에는 정의가 없습니다. 공의도 없습니다. 옳은 것이 한 개도 없습니다. 조금 편리하게 해준 것 뿐입니다. 그러나 불편하게도 합니다. 하지만 지도자를 세웠다는 것은 이 땅에서 최소한의 안전을 지키는 것 뿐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안전은 없습니다. 자, 예수님이 영원한 안전, 완벽한 안전, 이 땅에서 오셨다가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 올라가시는데 지금까지도 말을 못했던 것들을 또 지금까지 말한 것들 너희는 이해할 수가 없어. 지금 이 상황이 말해도 이해를 못하는데 앞 내가 이걸 더 말했다면 알겠니? 그러나 이걸 알려주실 분이 와야 돼. 나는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둘 수가 없어. 바로 내 대신 너의 변호자가 되고 스승이 되어주고 너를 인도할, 너를 책임져줄 진리의 영, 하나님의 영, 나의 영이 와야 된다. 내가 아버지 걸 받아서 그대로 하는 것처럼 성령은, 진리영은 나의 것을 받아서 그대로 하는. 일 등, 이 등, 삼 등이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의 관계와 질서예요. 삼위 하나님의. 그런 이걸 어떻게 설명하겠어요? 다 성령이 오셔서 다 알려줘. 죄가 뭐냐? 이런 윤리, 도덕적 이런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마음에 두기 싫어서 하나님이 없다고 하나님과 원수된 거야. 자, 이것을 뭐라고? 바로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않는 것으로 죄가 뭔지를 분명하게 합니다. 그러면 죄들이 뭐냐? 세상에는 정의와 공의가 없어. 이미 죄를 없다는 것은 죄가 그냥 가득 찼다는 얘기겠죠? 맞아요? 세상에는 공의와 정의가 없다는 것은 그냥 무질서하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네, 무질서한 겁니다. 무질서. 네, 얼굴도 안 보여주고 계속 떠들었습니다. 네, 답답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목소리를 잘 드렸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잘 만들어주신 이 얼굴과 풍채를 보여드렸으니까 이걸 통해 가지고 진짜 예수를 보길 바랍니다. 이런 나도 하나님이 구원하셔서 그 아들을 소개하고 성령을 소개하고 교회를 소개하고 그를 이룰 수 있는 아름다운 직분을 주었습니다. 역할을 주었습니다. 이 시간에 진리의 영이 성령이 무엇인지, 왜, 왜 예수님은 이래야만 되는지, 그리고 우리는 아무것도 알 수 없다는 것, 진리를 일도 알 수 없다는 것, 더듬어 찾으면 알 수 있지만은 우리는 알 수 없는 존재가 돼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알고 싶지도 않는 것. 여러분에게 똑같은 설교입니다. 예, 제 설교를 쭉 들어보십시오. 똑같은 설교. 예수를 알자. 예수. 바로 알려면 성령으로. 성령을 알자. 그러려면 아버지를 알아야 된다. 아버지와 성, 아들과 성령. 관계가 깨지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내용입니다. 전부. 거짓말쟁이. 범죄하는 중이다. 범죄하고 있다. 범죄했다. 우리는 죄를 한번 딱 지으면 그걸로 끝나는다고 생각합니다. 왜? 우리는 형 세상에서 어, 재판을 받을 때 따로따로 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죄를 지었고 안 걸렸으면은요, 죄를 짓고 있는 중이에요. 죄를 짓고 끝나버린 거예요. 세상에서는 죄를 짓고 끝나버렸어요. 그리고 안 걸리면 죄 짓고 짓는 중이 아니에요. 자, 그러고 있으니까 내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과의 관계 질서를 깨버렸는데 이건 계속해서 사귐이 없는 거가 되니까, 그러니까 범죄 중이에요. 계속 죄를 계속 짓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죄를 짓고 있는 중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왜? 세상에서 그렇게 배웠으니까. 근데 진리 영이 뭐야? 의가 뭐냐? 옳은 것이 뭐냐? 너는 무질서해. 옳은 것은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고 관계 깨진 그 악랄한 짓을 했던 것을 예수 피 속에서 아버지와 화해하는, 이게 하나님의 옳으심이야. 의야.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고 부활해서 하늘 승천을 다시 오실 예수밖에 심판하러 누구를? 마귀를, 이상의 통치자, 영적인 세계를 다 들춰졌다니까요. 진리영이 오셔서 다 알려주는 거예요. 성경에는 비유로 엄청나게 설명했습니다. 비유. 구약에서도 비유. 그래서 막 창세기부터 막 읽으면서 보면은 이제 가나안 땅에 비유. 그래서 이 가나안 땅이 천국이 갑자기 돼버려. 비유적으로 하다 보니까, 비유로 하다 보니까 지 맘대로 해석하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이 이제는 내가 예수님도 오셔가지고 비유로 막 자기가 직접 죽어야 된다. 살찔적 말하면 못 알아들어. 거절해. 그래서 비유로 막 천국도 말해보고 뭐 막 별짓을 다 해봤어. 하지만은 이제는 때가 됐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때가 됐다. 나는 가야 돼. 근데 너를 버리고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영이 오면은 네 안에서 진짜 생수가 흐르듯이 다 알게 될 거야. 그래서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아난 후에야 성경 말씀과 예수님 말씀을 믿었더라. 자, 이제 여러분 좀 다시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왜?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안 해드렸어도 앞에 설명했고 지금 중간에 마지막에 부분에서 성경을 읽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성령을 통하지 않고서는 예수를 일도 모른다. 예수님과 직접 사귀지, 사귀면서 온유와 겸손을 배우지 않고 예수님께 순종할 수는 없다. 자기의 가치관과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자기 교만함과 세상의 철학을 가지고 상식을 가지고 예수를 알 수 없다. 절대 순종이 안 된다. 눈앞에 있어도 봐도 보여줘도 알 수가 없다. 성령으로 삶 얻었으니 성령으로 사는 겁니다. 성령을 따라가지 않으면 다 거짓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어 다투는 겁니다. 자기 욕심을 사랑, 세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마귀에 속해 살아가는 겁니다. 거짓된 것입니다. 범죄 중이십니까? 범죄 중이십니까? 성령을 쳐주십니다. 아버지를 보게 하고 예수를 보게 합니다. 진짜 범죄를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죄짓고 있던 것들을, 범죄 중에 있던 한 관계의 질서 깨져버린 것들을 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영적인 능력, 영적인 분별, 죄로 죽었다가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 화해되고 인생 문제 해결된 것이 분명해야 돼요. 그러려면 예수님과 직접 사귀어.
너 거기 있었는가? 오늘 이 시간에도 너 거기 있는가? 오늘도 예수만 알기로 하고 부활을 경험하며 여러분 앞에 있는 어떤 시련이 왔을지라도, 어떤 유혹이, 어떤 시험이 올지라도 아버지께 구하고 하나님의 참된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와 기뻐와 더할 나위 춤출 수 있는, 춤출 수 있는 그 특권을 나외로 누리는 우리 주와 함께 축복합니다.